성령강림 후 제십칠 주 교회력에 따른 성서일과 성경봉독이 있겠습니다.
이사야 오십 장 사 절에서 구 절 상반절의 말씀입니다. 주 하나님께서 나를 학자처럼 말할 수 있게 하셔서 지친 사람을 말로 격려할 수 있게 하신다. 아침마다 나를 깨우쳐 주신다. 내 귀를 깨우치시어 학자처럼 알아듣게 하신다. 주 하나님께서 내 귀를 열어주셨으므로 나는 주님께 거역하지도 않았고 등을 돌리지도 않았다. 나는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등을 맡겼고 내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뺨을 맡겼다. 내게 침을 뱉고 나를 모욕하여도 내가 그것을 피하려고 얼굴을 가리지도 않았다. 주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니 그들이 나를 모욕하여도 마음 상하지 않았고 오히려 내가 각오하고 모든 어려움을 견디어냈다. 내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겠다는 것을 내가 아는 까닭은 나를 외롭다 하신 분이 가까이에 계시기 때문이다. 누가 감히 나와 다투겠는가? 함께 법정을 나서보자. 나를 고소할 자가 누구냐? 나를 고발할 자가 있으면 하게 하여라. 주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실 것이니 그 누가 나에게 죄가 있다 하겠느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시편 십구 편의 말씀입니다. 하늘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창공은 그의 솜씨를 알려준다. 낮은 낮에게 말씀을 전해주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알려준다. 그 이야기, 그 말소리, 비록 아무 소리가 들리지 않아도 그 소리 온 누리에 울려 퍼지고 그 말씀 세상 끝까지 번져간다. 해에게는 하나님께서 하늘에 장막을 쳐주시니 해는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처럼 기뻐하고 제 길을 달리는 용사처럼 즐거워한다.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으로 돌아가니 그 뜨거움을 피할 자 없다. 주님의 교훈은 완전하여서 사람에게 생기를 북돋우어주고 주님의 증거는 참되어서 어리석은 자를 깨우쳐준다. 주님의 교훈은 정직하여서 마음의 기쁨을 안겨주고 주님의 계명은 순수하여서 사람의 눈을 밝혀준다. 주님의 말씀은 티없이 맑아서 영원토록 견고히 서 있으며 주님의 법규는 참되어서 한결같이 바르다. 주님의 교훈은 금보다 순금보다 더 탐스럽고 꿀보다 송이꿀보다 더 달콤하다. 그러므로 주님의 종이 그 교훈으로 경고를 받고 그것을 지키면 푸짐한 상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어느 누가 자기 잘못을 낱낱이 알겠습니까? 미처 깨닫지 못한 죄까지도 깨끗하게 씻어주십시오. 주님의 종이 죄인 줄 알면서도 고의로 죄를 짓지 않도록 막아주셔서 죄의 소나기에 다시는 잡히지 않게 지켜주십시오. 그때야 나는 온전하게 되어서 모든 끔찍한 죄악을 벗어버릴 수 있을 것입니다. 나의 반석이시요 구원자이신 주님, 내 입의 말과 내 마음의 생각이 언제나 주님의 마음에 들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야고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나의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선생이 되려고 하는 사람이 많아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이 아는 대로 가르치는 사람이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우리는 다 실수를 많이 저지릅니다. 누구든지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은 온몸을 다스릴 수 있는 온전한 사람입니다. 말을 부리려면 그 입에 재갈을 물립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말에 온몸을 끌고 다닙니다. 보십시오. 배도 그렇습니다. 배가 아무리 커도 또 거센 바람에 밀려도 매우 작은 키로 조종하여 사공이 가고자 하는 곳으로 끌고 갑니다. 이와 같이 혀도 몸의 작은 지체이지만 엄청난 일을 할 수 있다고 자랑을 합니다. 보십시오. 아주 작은 불이 굉장히 큰 숲을 태웁니다. 그런데 혀는 불이요, 혀는 불의의 세계입니다. 혀는 우리 몸의 한 지체이지만 온몸을 더럽히며 인생의 수레바퀴에 불을 지르고 결국에는 혀도 게헨나의 불에 타버립니다. 들짐승과 새와 기는 짐승과 바다의 생물들을 어떤 종류든지 모두 사람이 길들이고 있으며 길들여 놓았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혀를 길들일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혀는 걷잡을 수 없는 악이며 죽음에 이르게 하는 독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는 이 혀로 주님이신 아버지를 찬양하기도 하고 또 이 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는 사람들을 저주하기도 합니다. 또 같은 입에서 찬양도 나오고 저주도 나옵니다. 나의 형제자매 여러분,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샘이 한 구멍에서 단물과 쓴물을 낼 수 있겠습니까? 나의 형제자매 여러분, 무화과 나무가 올리브 열매를 맺거나 포도나무가 무화과 열매를 맺을 수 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짠 샘은 단물을 낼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마가복음 팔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빌립보의 가이사랴에 있는 여러 마을로 길을 나서셨는데 도중에 제자들에게 물으셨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예수께 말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엘리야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예언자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베드로가 예수께 대답하였다. 선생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엄중히 경고하시기를 자기에 관하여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하셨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인자가 반드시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고 나서 사흘 후에 살아나야 한다는 것을 그들에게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예수께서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바짝 잡아당기고 그에게 항의하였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돌아서서 제자들을 보시고 베드로를 꾸짖어 말씀하셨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그리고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무리를 불러놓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오려고 하는 사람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하고자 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제 목숨을 잃는 사람은 구할 것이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슨 이득이 있겠느냐? 사람이 제 목숨을 되찾는 대가로 무엇을 내놓겠느냐? 음란하고 죄가 많은 이 세대에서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럽게 여기면 인자도 자기 아버지의 영광에 싸여 거룩한 천사들을 거느리고 올 때에 그를 부끄럽게 여길 것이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네, 함께 말씀 나누기 전에 기도하시고 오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오늘 이 아침 귀한 주님의 날에 저희를 불러주시고 기도와 찬양을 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 주님이 이곳에 계심을 고백하며 주님께 예배드리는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 어여삐 보아주시고 창세전부터 마련해 오신 귀한 은혜의 축복을 이 시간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우리의 눈과 귀를 열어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로지 이 시간 주인 되어 주시옵고 홀로 주인 되시어서 오직 주님의 말씀을 잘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있는 네 개의 본문들을 쭉 읽어보면 대부분 다 말에 관한 이야기들이 나온다. 뭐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시간은 좀 말이라는 것에 대해서 좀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제 본문에 있는 내용들과 함께요. 말은 흔히 이제 소통의 수단이라고 그렇게 말을 하죠. 이 소통의 수단이라고 얘기했을 때 말은 그러니까 아마 이런 의미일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과 생각을 전하는 수단이라는 뜻이겠죠. 근데 또 이때 꼭 이 마음이나 생각을 전하는 수단이 꼭 이렇게 소리로만 소리로만 있어야지 꼭 입으로 이렇게 말을 해야 그게 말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어, 수어 같은 말도 우리는 사실은 시각 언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수어라는 말에 있는 그 어자가 어, 말씀, 말씀 어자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꼭 말이라는 게 꼭 소리를 통해서만 전해지는 게 아니라 그렇게 어쨌든 우리가 뭔가 생각이나 어떤 뭔가를 전하는, 전할 때 사용하는 그 표현과 전달 수단을 소리가 없어도 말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오늘 시편에 있는 말씀도 그런 얘기를 하죠. 시편에서 삼 절, 오늘 본문의 삼 절, 사 절은 이런 말씀을 합니다. 그 이야기, 그 말소리, 비록 아무 소리가 들리지 않아도 그 소리 온 우리에 울려 퍼지고 그 말씀 세상 끝까지 번져간다. 소리가 없어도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을 쭉 퍼져나간다는 그런 말을 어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근데 말은요, 곰곰이 생각해 보면 이렇게 생각과 마음만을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말을 통해서 전해지는 게 또 있는데 그게 바로 능력입니다. 힘이 전해집니다. 어, 창조의 예를 봐도 그렇죠. 창조를 보면 하나님께서 태초에 말로 창조하셨다고 우리는 고백을 합니다. 어, 그러니까 말은 힘을 실어 나르는 도구가 되는 거죠. 어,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말은 힘이 있다라는 생각을, 그런 것을 어, 보게 됩니다. 힘을 지니고 있는 하나님의 말은 창조의 이야기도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없던 것도 생겨나게 합니다. 빛이 있으라라고 하면 그때 빛이 생겼죠. 뿐만이 아니라 뭐, 뭐 하늘의 별들도 생겨라 하면 생기고, 또 뭐 저, 뭐 무슨 동물들도 뭐 바다의 물고기도 생겨라 그러면 생길 정도로 그 말 자체가 힘을 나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는 창조에 나타난 것은 뭐 없는 것을 생겨나기도 하고 우주의 질서를 이렇게 좀 바꾸기도 하죠. 뭐 물이 뭐 갈, 물이 이제 중간에 뭐 갈라지라는 말이라든가 경계를 넘지 말아라 하는 모든 말들을 그, 그 말 속에 담긴 능력으로 그것이 다 그렇게 드러나게 됩니다. 이렇게 말이 이런 사건을, 어떤 일을 벌어지게 하는 힘이 있다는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걸 어디 속에다 넣어서 표현을 했냐면 어, 말이라는 단어의 히브리어가 있어요. 뭐 다바르라는 말인데, 뭐 그건 뭐 여러분 그냥 싹 지나가고 마는 휘발성 같은 말이죠. <laughs> 어쨌든 그 히브리어에게 다바르라는 말인데 그 말은 이제 말이라는 뜻도 되지만 히브리 사람들은 그걸 사건이라는 뜻으로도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히브리어에서는 말이나 사건은 다른 두 단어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한 단어로 사용하는 거죠. 왜냐하면 말은 정말 그것으로 사건이 되니까요. 이 하나님의 말이 지닌 그 신비함과 능력을 깊이 통찰한 것이 우리가 신약에서 그 요한복음입니다. 특별히 그 태초의 일을 통찰하면서 태초에라는 말을 시작하면서 창세기를 떠올리게 하면서 요한복음의 시작은 그 말이, 태초에 말이 있었다라는 말로 시작을 하면서 그 말이 곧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말이 하나님이셨다라고 증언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누구시냐? 말이 육이 되신 분이다라고 그런 굉장히 깊은 철학적인 통찰로 우리를 인도해 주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다고 얘기를 하죠. 이따 아, 우리가 읽은 아까 요한, 어, 야고보서 삼 장에도 구 절에도 얼뜻 이렇게 지나가는 말이 있는데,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는 것이 무엇일까에 대해서 우리는 글쎄 그게 뭐 그냥 진선미의 집약체 같은 게 아닐까. 무슨 형상이라는 것이 뭐 영어로 하면 이미지잖아요. Image of God이라고 영어로 표현을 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쉐입나 뭐 피규어는 아닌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우리 모양처럼 생겼다는 뜻은 아닐 거고, 뭔가 하나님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는 말이, 그래서 뭔가 어, 그런 진과 선과 미를 우리가 하나님의 그걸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여기에 더불어 가지고 있는 것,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바로 이 말이라는 것을 이 속에 넣어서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말도 하나님의 말을 닮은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으니까. 어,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말도 그렇게 창조와 파괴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뭐 우리의 말이 일상에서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너무 자주 경험하기도 하죠. 말은 어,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합니다. 사람을 병들게도 하고 치료하기도 하죠. 세상에 그 많은 우울증 같은 아니면 그, 그 많은 심리적인 마음의 병들은 다 말을 통해서 얻어지죠. 말을 통해서 상처를 받고 그 상처들 때문에 결국 인간은 죽음에까지 몰리는 경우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또 반대로 말을 통해서 또 사람은 살아나기도 합니다. 뭐 모든 상담이 뭐 심리치료라는 모든 상담은 말을 통해서 이루어지잖아요. 말을 통해서 다시 힘을 얻고 자기를 발견하고 창조, 새로운 창조를 경험하는 일들도 하게 됩니다. 왜 그런가요? 사람의 말이 하나님의 말을 닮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이사야서에서 보면 우리가 이사야서 읽은 거기서도 그 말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 오십 장 사 절에 보면 어, 주 하나님께서 나를 학자처럼 말할 수 있게 하셔서 지친 사람을 말로 격려할 수 있게 하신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말로 사람들을 격려해서 일으킬 수 있게 하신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뭐 더 읽어봤지만 육 절 칠 절에서는 그것이 모욕으로도 사용된다는 것도 보여줍니다. 모욕이 얼마나 사람을 상하게 하는가도 보여주죠. 말은 힘이 있기 때문에 비유하자면 검과도 같습니다. 어, 칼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결과는 다르죠. 어, 수술실의 칼은 사람을 살립니다. 그리고 또 요리사가 들고 있는 칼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선사하죠. 조각가의 손에 들린 칼은 또 멋진 아름다운 작품을 또 우리에게 아름다움을 선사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무기로서의 칼은 사람을 다치고 죽이기도 합니다. 야고보서의 본문은 그 말이 그렇게 무기로 사용됐을 때 얼마나 무시무시한 힘을 가지고 있는지를 너무나 잘 묘사해 줍니다. 혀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큰 배의 방향을 결정하는 작은 키와도 같다. 진짜 뭐 항공모함 같은 거 생각하면 뭐 엄청나게 크지 않습니까? 페리호나 아니면 뭐 그런 걸 탔을 때 그게 단순히 뭐 지금은 뭐 옛날처럼 키를 조종하는 건 아니겠지만 정말 작은 그 조작으로 그 어마어마한 배들이 움직일 수 있다는 것. 더군다나 또 그 예로 들은 것처럼 정말 작은 불씨가 어마어마한 산불을 일으켜서 전체 그 숲을 태워버릴 수 있다고 그렇게 설명을 하면서 사람의 말이라는 것이 이 정도의 파괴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뭐 삼 장 구 절에서는 정말 이 무시무시한 힘을 가진 이 말의 칼이 가지고 있는 양날의 검을 잘 묘사해 주죠. 하나님을 찬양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인간을 저주하기도 한다. 말은 그렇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도 일정 부분 가지고 있습니다. 창조로 사용하신 말을 우린 파괴로도 사용할 수 있죠. 말은 인간을 향한 저주뿐만이 아니라 심지어는 하나님을 향한 저주로도 사용이 됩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함부로 말을 하거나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함부로 생각하고 하나님에 대한 얘기를 막 해버리는 그런 관련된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걸 하지 말라고 그 하나님에 대한 저주 혹은 하나님의 말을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과 관련된 말을 하는 것에 대해서 그것에 대해서 조심해야 된다고 그렇게 우리에게 경계하는 게 바로 십계명의 말씀입니다. 십계명에 보면 십계명에 뭐 안식일을 뭐 안식일 그 위에 보면 다 하나님과 관련된 것이잖아요. 뭐 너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우상을 섬기지 말라. 그리고 그 마지막 단계에 있는 하나님과 관련된 마지막 십계명이 뭐냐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새 번역에서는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너희는 주 너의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못한다. 우리가 입으로 하나님의 말, 하나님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게 되는 일에 대한 정말 인간이 지켜야 할 열 개의 계명 중에 하나로 주신 것이죠. 내 생각과 내 욕망에 하나님을 갖다 붙이는 것, 사실 그렇게 해서 생각하고 그렇게 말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의, 하나님을 함부로 말하는 것, 그 계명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바로 그 행위를 한 사람이 오늘 마가복음에 나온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였습니다. 오늘 그 베드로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사용된 아주 전형적인 예입니다. 우리가 뭐 너무 잘 아는 얘기죠. 예수님이 이제 가이사랴 빌립보에 있 계실 때 어, 갑자기 이제 제자들한테 물어보신 거죠. 야, 너희들이 내가 나를 많이 따라다녔고 내가 하는 일을 많이 봤지 않냐? 본 사람들 물어보는 거죠. 야, 도대체 내가 궁금하다. 사람들이 날 뭐라고 그러니? 라고 물으니까 뭐 다양하게 대답을 했습니다. 뭐, 아, 사람들이 뭐 어떤 사람은 예언자라고도 하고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라고도 하고 어, 하늘에 올라갔던 그 엘리야가 다시 또 내려온 거라고도 하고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습니다. 라고 얘기했더니 예수님이 거기에 대해서 아, 그래? 그럼 너희들은 내가 누구라고 생각하니? 라고 물어봤어요.
그때 이제 베드로가 딱 나서서 선생님은 그리스도십니다 라는 정답처럼 보이는 정답의 <laughs> 말을 얘기했습니다. 어, 예수님이 약간 감동하신 것 같아요. 어, 이, 얘네들이 알아듣겠구나. 그래서 아, 그래, 정말 알아봤구나. 라고 생각해서 갑자기 너무 이제 너무 그래서 본인이 이제 비밀스럽게 담아놓던 얘기를 하신 거죠. 어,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아, 자, 이제 너희들은 이제 너희들한테만 얘기해 줄게 라고 하시면서, 얘들아, 메시아는 많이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제사장, 종교 지도자들한테 배척을 받고 그리고 죽임을 당할 거야. 그리고 사흘 후에 살아나게 될 거야. 이런 얘기를 쫙 가르치시니까 갑자기 베드로가 그 자리에서 딱 갑자기 태도를 돌변하더니, 오늘 성경에 읽어보면 그런 말을 하죠. 예수를 바짝 잡아당기고, 그러니까 주님을 확 이렇게 끌어가지고 뭐라고 그랬냐면, 어, 그에게 항의하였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사실 이 항의하였단 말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사실 항의하였다는 말은 정말 이렇게 돌려서 좀 이렇게 우리나라 말로 좀 이렇게 좀 다른 말로 번역을 한 거고, 사실은 그 말은 삼십삼 절 그 다음에 있는 그 말씀과 똑같은 단어입니다. 그리고 원어에서는요. 그 다음에 보면 예수께서 돌이켜서 돌아서서 제자들을 보시고 자기를 자기한테 들어와서 막 이렇게 자기를 항의했던 사람한테 꾸짖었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 꾸짖었다는 말이 베드로가 예수님께 그에게 항의하였다는 말과 똑같은 단어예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 말로는 좀 꾸짖었다 그러면 좀 약간 좀 불경한 느낌이 들어서 그런지 그걸 이렇게 바꾼 거예요. 우리나라 말 성경에서 바꾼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바꾸면 안 되는 말입니다, 이 말은. 그러니까 뭐냐면 예수님을 베드로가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꾸짖었다는 거예요. 야단을 친 거죠. 어, 이러시면 안 된다고? 뭐 하시는 거냐고 지금? 무슨 말씀 하시는 거냐? 메시아가 무슨 뭐 고난을 받아서 죽는다고요? 라고 그렇게 꾸짖었던 거죠. 왜 그랬을까요? 그에게 있어서는 사실은 메시아는 그런 존재가 아니었던 거죠. 어, 이건 메시아는 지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제 이거 모든 것을 뒤엎고 왕이 되셔야 될 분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뭐 제자들이 다 그때 그런 생각하고 있었잖아요. 오죽하면 이제 뭐 요한이나 야고보는 아, 예수님이 왕이 되시면 우리는 어, 농공행상을 해야 되니까 우리는 어느 정도 자리를 될까요? 우리는 이 정도 자리를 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던 거죠. 베드로도 똑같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야단을 쳤어요. 자신의 욕망에 사로잡혀 있었던 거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중요한 건 뭐냐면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고 있었던 거죠. 이게 하나님의 뜻인 거야. 올라가서 메시아는 모든 것을 뒤엎고 왕이 되는 게 하나님의 뜻인 거야라고 본인은 그렇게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믿어서 그렇게 확신해서 예수님을 꾸짖었던 거죠.
즉 예수님을 말로 욕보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야단치면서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고백한 그 하나님을 말로 욕보인 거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망령되이 일컬은 일을 저지른 거죠. 그런 그를 예수께서 뭐라고 불러셨, 불렀는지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팔 장 삼십삼 절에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사탄아. 사탄이라고 불렀어요. 베드로를. 사탄아. 그리고 그 다음 말이 굉장히 흥미로운데, 그러면서 내 뒤로 물러가라. 이런 말씀하셨잖아요. 사실 이 말이 굉장히 의미심장한 말입니다. 내 뒤로 물러가라. 이게 꺼져라 이런 뜻 아니에요. 왜냐면 꺼지면 저기 떠나버려라 이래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내, 내 여기서 중요한 말은 내 뒤로라는 말이에요. 내 뒤로 물러가라고 말씀하셨어요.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물론 이제 물러가라는 말도 조금 약간 좀 원어대로 그냥 그대로 번역하자면 약간 이런 의미예요. 직역하자면 내 뒤에서 가라. 약간 이런 의미입니다. 어쨌든 중요한 거는 내 뒤로라는 말이에요. 내 뒤에. 그러니까 저 멀리 이 사탄에 꺼져버려! <laughs> 이렇게 해서 뭐 넌 귀신들이니까 귀신은 나가라! 저쪽 나 이렇게 뭐 이 지경에서 나가! 뭐 이런 뜻이 아니라 내 뒤로 물러서 내 뒤에 서라라는 말씀이죠. 자, 이건 사실은 이 말씀은 굉장히 어, 중요한 어, 우리 신앙생활에서 우리에게 굉장히 큰 경계가 되는 말입니다. 무슨 말이냐? 우리가 주님보다 한 걸음만 앞서 있으면 바로 우리가 사탄이 된다는 얘기죠. 우리가 주님보다 한 걸음만 앞서 있다는 건 무슨 말입니까? 그 말은 주님 나를 따라오십시오라는 말인 거죠. 그 내 생각대로 따라오십시오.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뜻대로 따라오십시오. 그렇게 당신이 도와주는 게 당신의 역할입니다. 내가 이렇게 잘 되고 싶고 내가 뭐 이렇게 성공하고 싶고 이런 거에 대해서 내가 좋다고 생각하는 요걸 뒤에 따라오십시오. 그걸 서포트 해주시고 지지해 주시고 거기다 능력을 더해 주시고 복을 부어 주십시오. 그렇게 우리가 주님을 뒤에 세우는 순간 우리는 사탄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사탄이 되냐 아니냐는 정말 발끝 그 한 걸음 차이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한 걸음만 나가 있으면 사탄이 되는 거고 뒤에 그 한 걸음 뒤에 있으면 제자가 되는 거죠. 따르는 자가 되는 거죠. 따르는 자는 주님이 어디로 가시는지 모릅니다. 내가 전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게 생명의 길이다. 나는 네가 원하는 길을, 네가 너에게 좋은 길을 난 너보다 더 잘 알고 있다. 그러니 내 뒤를 따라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 따라가야 되는 거죠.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따라가지 않고 앞에 서려고 합니다. 그 순간 주님은 똑같이 베드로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말씀을, 사탄아, 뒤로 서라. 내 뒤에 서라. 내 뒤에서 나를 따라와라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형상이기에 부여받은 그 어마어마한 말의 힘으로 예수님을 꾸짖었던 베드로는, 그 베드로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어, 실로 좀 무서운 교훈이기도 합니다. 정말 우리의 말은 하나님의 말처럼 힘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 늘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시편의 십구 편에서 마지막 그 읽은 구절이 그거겠죠. 나의 반석이시여 구원이신 주님, 내 입의 말과 내 마음의 생각이 언제나 주님의 마음에 들기를 바랍니다. 내 말이 언제나 주님의 마음에 들기를 바랍니다. 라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되는 거겠죠. 그러나 사실은 야고보의 말처럼 그렇게 마음은 먹어도 야고보서의 말처럼 말에 실수가 없을 수는 없겠죠. 뭐 말의 실수가 없, 말의 실수는 없을 수는 없다라는 말이 사실 요한 야고보서에 있는 우리가 읽은 쭉 읽은 그거에 대한 전제잖아요. 그러니까 최소한의 비결이라도 좀 필요한 시간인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최소한의 실수를 줄일 수 있는 길은 뭘까? 어, 저는 사실 여기서 이제 그 전도서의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뭐 예전에도 소개드린 말씀이야, 전 말씀이지만 전도서 오 장 이 절에서는 이런 말씀을 하죠. 하나님 앞에서 말을 꺼낼 때 함부로 입을 열지 말아라. 마음을 조급하게 가져서도 안 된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 위에 있으니 말을 많이 하지 않도록 하여라. 우리는 늘 하나님이 우리 앞에 있다고 생각, 그러면 좀 괜찮아. 이, 이 말씀을 떠올릴 수 있을 것 같다 생각해요. 그래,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서 말을 하는 거지. 내가 어디서 어디, 아무리 비밀스러운 곳에서 나 혼자 있을 때 말을 하더라도 그 말은 하나님이 모든 곳에 계시다고 고백한다면 늘 하나님 앞에서 말을 하는 셈인 거죠. 아, 그래. 그렇다면 함부로 입을 열지 말아야 되겠구나. 조급하게 내 욕망으로 함부로 말을 해서는 안 되겠구나. 어쩌면 이 말로 우리를 좀 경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명절이니 얼마나 또 말을 많이 하겠습니까? <laughs> 그러니까 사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또 오늘 우리의 상황과도 잘 맞는 것 같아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만날 거고 얼마나 침묵이 견디기 어려워 여러 가지 말을 하게 되겠습니까? 그 말 속에서 정말 우리는 말이 가지고 있는 힘을 마음속에 다시 한번 새길 필요가 있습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기 때문이죠. 창조하고 파괴할 수 있는 그 모든 힘이 우리의 혀끝에 달려 있습니다. 마음에 담으시고 경계하시고 오늘 또 남은, 남은 생을 어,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이 가지고 있는 힘을 이 시간 생각해 봅니다. 주님, 우리가 하는 모든 말로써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헛되이 말하고 함부로 말하는 일은 있지는 않은지, 사람을 죽이는 말을 하지는 않는지 이 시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에 실수가 없을 수는 없을 터이니 최소한 말을 줄일 수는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신 우리에게 귀한 이 귀한 말을 하나님 선용할 수 있게 하시고 창조와 생명을 위해 사용할 수 있도록 하나님 더욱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